안녕하십니까. 휴롬에서 연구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설계팀장 허문섭입니다. 휴롬은 1974년 창업 이래 40년간 착즙 분야만을 연구개발한 회사로 녹즙기 및 슬로주스기를 세계 최초로 개발하고 제조한 글로벌 건강 가전 전문기업입니다. 슬로주스기의 원조로서 국내 시장 1위뿐만 아니라 전 세계 85개국에 휴롬 주스기를 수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에 힘입어 2010년 세계 일류 상품으로 선정되었으며 2016년 월드클래스 300 기업에 선정되었습니다. 휴롬은 이번 공모전을 통해 슬로주스기 개선을 위한 사용자 관점의 참신한 아이디어를 찾고자 합니다. 휴롬 고객의 편의성을 향상시키기 위한 아이디어라면 무방합니다. 예를 들어 IoT를 접목한 스마트 원액기, 모바일 앱을 활용한 아이디어, 사용자의 편의성을 높이기 위한 구조개선 아이디어 등 대학생 여러분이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제안해 주시길 바랍니다. 휴롬의 고객이 느낄 수 있는 휴롬이 추구하는 가치에 부합하는 아이디어가 높은 점수를 받을 것입니다. 이번 공모전을 통해 선정된 아이디어에는 다음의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우수상 수상자에게는 회사 대표이사 명의의 상장과 상패를 수여합니다. 그리고 입사 지원 시 예선 통과팀에게는 서류 전형의 가점을, 최종 결선 진출팀에게는 서류 전형을 면제하는 혜택을 부여할 예정입니다. 대학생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지원 바랍니다. 당신의 열정을 기다립니다. 대학생 여러분, 화이팅!